그래야 잘 나오거든.
날 기다린다.
와! 야, 잠깐만! 잠깐만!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a sign.
근데 시즌 초에 세트가 진짜 최고 존엄이었잖아. 그때보다 수치상으로 버프를 먹었다는 게 말이 되나? 일단 해볼게. 해보긴 해볼게요. 가보자구.
발톱이건
하나 징크스가 나온다. 지크를 만든다? 레드를 만든다? 잘 봐요. 여기서 이제 탐켄치 한 마리랑 징크스나 카타리나 나오면 진짜 게임 몰라.
내 긴 매력에 빠져보시지.
아!
놀자.
신올자.
신속하게. 베어버려.
아, 너무 빨리 뚫렸다, 앞라인. 리산 팔면 됐다고? 아, 근데 당장에 애니 올리고 싶어서 탐켄치보다. 여기서 근데 나오면 몰라 진짜. 또!
각오해!
각오해! 얘 팔까? 아니면 요술사 5레벨에 하나 나오면 그냥 연계해서 쓸 수 있긴 한데. 팔자.
신속하게.
팔고 좋은 선발자로 노리자. 보여주나? 한 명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기왕 지는 거. 나이스. 두 명 잡았다 이러면. 나이스. 기왕 잡는 거? 앨리스까지 어떻게 되나? 까비.
좋아요, 좋아요.
먹잇감을 찾아.
근데 꼭 템 만들어야 되나? 생각해보니까 그냥 지팡이 먹을 걸 그랬나? 일단 만들지 마. 어차피 연패할 거야. 만들어야 살살 만들려나? 그러겠지? 다음 턴부터 만들자. 이 정도면 딱 잡을 만큼 잡았거든. 다음 턴부터 만들게요. 만들어야 살살 맞을 것 같으니까. 어차피 이자 못 받을 거면 이렇게 하고, 지크를 보통 징크스한테 넣고 쓰나?
누가 먼저 맞을래?
딴니한테 넣고 쓰나? 오케이, 만들어. 합격이야, 이 정도면. 만들어도 절대 못 이겨. 야야야야, 제발 칼리까지만 튕겨. 아, 잠깐만. 됐다 이거. 하나 잡았다. 그래. 여기 몇 연패야 나 지금? 계산 나 언제 하이 야 1, 2, 3 stack 아니야 지금?
빠른 죽음에.
3 stack 아니야? 2-3부터야. 3stack이고 creep도 stack이 쌓이니까 4stack이야. 돌거북 잡으면 creep도 연패 stack 쌓여요 여러분. 이거 확실한 정보거든. 예, creep도 쌓여요. 연은 아 까비. 수은 나쁘지 않아.
내가 내리네.
바이? 야, 행운을 탈 거면 좀 화끈하게 타야지 그래도. 가보자. 한 명만 더 잡아보자. 나이스. 많이 잡았고 이 정도면. 아 까비. 아 나이스. 애니 붙이자. 이거는 붙이고 하고.
재밌다.
진수성찬이구나.
에이스는 돈 모아야 돼 더. 니달리 핵창으로 두 명 잡겠다는 마인드. 지금 정확히 5stack인 거네. 5stack 여기까지. 아 잠깐만, 4stack이었고 5stack, 6stack, 이번 판 주면 6stack, 7stack, 8stack, 9stack. 9stack 여기까지 쌓고 딱 여기서 이기면 되겠다. 딱 늑대 직전에 한번 딱 이기면 지리겠다. 느낌 빵 왔어. 9stack full로 먹은 다음에 한 방에 인생 딱 역전 갈기.
그러니까 내 게임은 여기 늑대 직전 라운드에서 그냥 결정 나는 거야. 거기서 못 먹으면 평생 못 먹어. 근데 먹으면 인생 대박이야. 좋아 좋아 좋아. 여기는 행운도 아닌데? 체력이 66이다? 조졌다고 봐야지. 파이크? 아니야. 이번 턴 지면 7stack이야. 나이스. 체력 관리 너무 잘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공동선택 라운드에서 8stack 되고, 그 다음 여기서 9stack 되니까 여기서 지면, 그 다음 여기서 이겨야 돼. 딱 늑대 직전에.
반가워, 자기.
근데 이랬다가 이기면 어떡하지? 잠깐만. 그럴 일 없고요. 그래, 이기면 뭐 이기는 대로 좋다 생각하자. 이길 일 절대 없고요. 기우였다. 어떻게 이기냐고 이런 일을. 자, 여기까지 졌으면 이제 9stack 된 거야. 이거 쓸만해. 그만 돌릴까? 이 정도면 이길 것 같은데?
단판 다시 6 행운 유지 1등 우승시 10만원 선입금 일하러감 비읍비읍이.
어우 쉣! 크리스포님 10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판 다시 6행운 유지 1등 우승시 10만원 선입금 일하러 간 빠바이. 아 잠깐만, 근데 이거 <laughs> 안전자산인데? 잠깐만 선생님. 야 잠깐만, 나 이거 못 이기는, 하필 아칼리 만나서 바로 딸렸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후원. 이겼다. Nice nice nice.
도망가라고.
됐다. 잠깐만. 자, 라라라라. 와 도라이네. 뭐야 이게 다야? 이봐, 나쁘지 않은가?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면서 나쁜 것 같기도 하고. 뒤집게 누가 들고 있어? 아트로.
저들에겐 빠른 죽음을.
이거
대단한 복수다.
이게 나나지.
이거 리븐 삼성 각 아니겠냐? 갑시다! 야, 리븐 이성이 있다고? 그래도 내가 못 뽑으란 법은 없잖아. 뭐 이성이 있으면 어쩔 거야, 그지? 한 명이네. 그지? 뭐 못 뽑으란 법은 없어요. 충분히 뽑을 수 있다 이 말씀. 리븐 보여두냐고! 이거라고. 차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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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차 차차 차차.
우와, 거의 맞출 뻔하긴커녕 어림도 없는데?
이거 두 개라서 나 딱 네 개만 더 뽑으면 돼. 아니 세 개만 더 뽑으면 돼. 찹찹찹찹찹찹찹찹. 그래서 좀 돌려볼까?
적은 저보일 것.
하하하하하. 에우히리 도라이네 도라이네. 아, 리븐 두 마리만 뽑으면 게임 세트. 하, 이게 게임이거든. 야, 이런 거 팔고 그냥 잊어보자. 저런 거 페어는 필요 없어 사실.
신속하게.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폭풍이 다가오네요.
여기까지. 아, 자꾸 사면서 돌려달라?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잠깐만. 세트 대리만족으로 하자. 세트는 그럼. 볼까? 존나 약한데 그냥? 정신인데? 뭐냐? 그거 왜 쓰냐? 존나 쓰레기인데? <laughs> 야! 세트 끄지시고요. 야, <laughs> 게임 터졌다. 뽑고 갈게요 그냥. 마음 편하게. 뭐 더 뽑고 싶은 거 있어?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끝났어 그냥.
날 기다린다.
아, 그냥 value로 채우자.
두려울 것 없어.
이명사수만 받자. 사명사수 너프 됐잖아. 아, 아니네. 사명사수 해야 되는데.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천천히 할까? 아트 팔고 세주 넣죠. 아, 아트를 팔고 이거 올리고 육황원 할 것 같은데 나는. 레벨업하고. 얘도 뽑자. 카시도. 어차피 좀 리븐 찾으려면 4코 빼면서 돌려야 되니까. 이게 바로 행운이거든. 야, 잠깐만! 야! 생각해보니까 이거 5코 삼성각인데? 그래! 아, 잠깐만. 5코 삼성각이었네, 이거. 이걸 이제 알았네? 바보네. 뭐야, 이거. 5코 삼성으로 갑시다. 근데 5코 삼성 하려면 우리 리븐 팔긴 해야 되거든, 이따가. 뭐, 상황 보고 좀만 이대로 굴려보자. 지금 세니까, 충분히. 나는 아름다운 도전을 택할래. 그냥 이거는 안 되겠어. 리븐 삼성 같은 찐따 뽑으려고 내 니코의 돈 허비할 수 없다. 내 리븐 싸우는 거 보니까 삼성 찍으면 지리긴 하겠다. 리븐 미리 파는 거 어떠? 왜? 내가 하나 나오면 또 흔들릴까봐? 어휴, 안 돼. 리븐 이성 나오면은 선받다 리븐 팔고 바꿔줘야지. 아! <laughs> 황혼이 남아버렸고, 이러면 리븐 삼성 마려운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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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좋아요. 아, 지금 뽑아버려?
결투다.
둘 다 찍자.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여우를 따라오라고!
<laughs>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대단해.
그냥 되네. 황혼 진까지 한 다음에
시험하려 들지 마라.
이 카시도 지금 니코의 도움 때문에 삼성 나왔거든. 그러면은 리븐, 카시오페아, 아지르, 삼성 이걸로 가자.
이거 레벨업하고 쓰레쉬 올리면 되거든. 아, 지금도 쓰레쉬 올릴걸.
잠시만요.
배치가 너무 구리다고요? 배치가 구려도 이기는 게 실력이거든. 배치 따위는 의미 있지 않아. 괜찮아. 어? 야, 세트 세다 생각보다.
거의 맞출 뻔한.
이거 본계정 랭크 게임 맞냐 근데? 뭐야 이거. 우리나라 챌린저들 맞냐? 너네 왜 이렇게 실력이 없어? 렙업 의미 있냐고? 아지르 삼성 뽑으려면 레벨업 하고 돌려야지. 난 아지르 삼성 뽑을 거야. 아니면은 그럼 이렇게 하자. 그러면 차라리 이렇게 하자. 그래, 레벨업 하지 말고 진 삼성, 카시 삼성, 리븐 삼성 한 다음에 사코 삼성을 다 뽑자. 그냥 차라리 레벨업 하지 말고. 자, 4코 뽑으면서 돌려야 돼요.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이런 거 뽑지 마. 4코 3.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아, 야, 잠깐만. 근데 진이 빈집이냐? 여기서 3마리 쓰고 있긴 한데 상관없어. 카시도 3마리? 둘 다 찍을만해. 렙업해서 뽑으려면 돈이 너무 많이 써야 될 것 같아. 야, 이런 거 다 뽑고 돌리자. 4코 빼면서 돌리는 거야. 약간 작전이 자체가. 오!
저들이 도를 넘어.
그래야 잘 나오거든.
날 기다린다.
와! 야, 잠깐만! 잠깐만!
황제, 감히 시험하려 들지 마라.
잠깐만! 야, 죽지마. 야, 잠깐만. 아지르 삼성을 8레벨에 뽑는 묻힌 사람이 있다? 하면 그게 나일 수도 있는 거거든. 야, 잠깐만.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믿는다.
난 신의 말살자다.
아, 존나 열받아. 야, 나는 근데 아지르를 뽑고 싶은데?
뭐야, 이 형 좀 센데? 뭐야. 이번 턴 마지막 턴이라 생각하고 할게. 마지막 턴이야, 이제. 1대1이거든? 아, 이 형 항복만 하지 말아줘. 제발, 형, 미안해.
정튼 주사위를
하씨.
저들이 누구를 넘어.
뚫어봐, 씨! <laughs> 썸네. <laughs> 뚫어봐! 야, 잠깐만! 자가격리 리븐 뭐야, 이거! <laughs> 리븐 못 나가. <laughs> 근데 진선에서 마무리가 되긴 해요. 리븐 삼성인데 아무것도 못하고 이겨버리기. <laughs> 아, 마지막 그래도 뭐 자가격리 리븐까지 해가지고 웃음벨 나쁘지 않았다. 여기에서 만족합시다. 이상 뭔지 모를 value deck, 행운 value deck이었습니다, 여러분. GG.